오늘은 어, 심리학 개념 중에 아, 역류 효과라는 걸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 backfire effect라고 하는 건데요. 이 backfire effect는 여러 가지로 우리가 사회 현상을 볼 때 적용할 수 있는 개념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 backfire effect, backfire라는 건 역류, 어, 이제 그런 불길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역류라는 거는 순방향으로 가는 게 아니고 역방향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흐름을 이쪽으로 유도를 하게 되면 이쪽으로 갈 것 같은데, 사실은 오히려 더 강하게 반대쪽으로 일종의 카운터 펀치를 날리는 그런 현상을 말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것이 뭐 가짜뉴스가 왜 없어지지 않는지, 진실을 밝힌다 하더라도 어, 헛된 어, 진실이 아닌 그런 지식이라든지 뉴스들이 계속 왜 어, 존재하는지를 설명해주는 어, 그런 개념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이 조지아 주립대학과 미시건 대학에서 연구를 해봤다고 합니다. 어, 연구자들은 참가자들에게 뜨거운 정치적 이슈와 관련된 일련의 가짜뉴스를 제공을 해줬고요. 그런 뒤에 그들은 어, 피험자들, 험자들, 그러니까 실험 대상자들에게 그 가짜 기사의 어느 부분이 잘못되었는지를 설명해주는 어, 정확한 뉴스 기사를 보여주었다는 거죠. 그래서 진짜 뉴스를 보여준 겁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했을 때 과연 사람들은 자신들이 본 가짜 뉴스를 부정하고 또 가짜 뉴스를 통해서 얻은 정보를 버릴까요? 자, 실험 결과를 보면 놀랍게도 사람들은 진짜 뉴스를 읽은 뒤에 먼저 읽은 가짜 뉴스를 도리어 더 강하게 신뢰하는 경향을 보였다는 거죠. 이것을 바로 역류 효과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무엇인가 이 자신의 견해가 틀렸다는 점을 알게 되었을 때 오히려 원래의 그릇된 신념에 더 고집스럽게 집착하고 싶은 충동이 일어나는 것, 그런 욕구가 일어나는 것을 바로 backfire effect, 그러니까 역류 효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과정에서 그러면 어떤 심리적 효과가 일어날까? 그럼 당사자들은 정말 그게 잘못됐다는 걸 모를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무의식적으로 당사자 스스로가 이 나도 내가 틀렸다는 걸 알아. 하지만 나는 그 거짓말에 계속 집착할 거야. 같은 식으로 어, 생각하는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부정확한 정보를 교정하는 행위가 역효과를 일으켜서 사실이 아닌 것에 더 완고하게 집착하도록 만들기 때문에 역류효과라 이제 부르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역류 효과를 방지하는 방법은 없느냐? 뭐 예를 들면 혹 열심히 그런 진실된 책을 읽는다든지 공부를 하면 이제 방지할 수 있는 거냐? 어, 그런데 이제 독서와 공부도 제대로 방향을 잡지 않으면 당연히 역류 효과를 막기 힘들겠죠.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 매우 잘 안다고 생각했을 때 그 생각을 지지하는 정보만 찾아 읽기 때문이죠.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읽고 있는 책들을 봤을 때, 어, 그 책들을 보, 대부분 보면 동일한 가치와 주제들을 가진 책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전에 버트란드 러셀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책을 읽는 요인 중에 하나는 우리가 보고 싶은 거, 어, 우리가 원하는 것, 여기에 부합하는 내용이 담긴 책만을 선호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반대로 나의 견해와 세계관과 취향에 반하는 가치와 주장을 담긴 책들이 꽂혀 있을 가능성은 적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무수한 반박 자료에도 불구하고 음모 이론이 계속 지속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 라는 거죠. 예를 들면 오바마가 미국 시민이 아니라고 믿거나 인류는 달에 발을 디딘 적이 없다고 믿는 사람들, 심지어 아직도 지구가 둥글지 않고 네모나다고 믿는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기의 신념에 맞는 그런 정보와 지식들, 자료들만 추종을 하고 따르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 그것이 잘못된 편견이거나 오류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고수를 하게 된다, 이렇게 어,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이 같은 내용은 어, 셀레스트 헤들리의 말센스라고 하는 그런 책에 담겨 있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저자는 정치적 논쟁 같은 경우에도 쉽게 상대방을 설득 못하는 이유는 바로 자신의 그런 세계관들을 웬만한 반대, 증거, 지식 가지고는 양보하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이라는 어, 것이죠. 그래서 정치적 논쟁이 왜 서로 힘들게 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아, 이런 점들을 밝히는 이유가 우리가 어, 사회생활을 하거나 인간관계를 맺을 때 아, 서로에게 어떤 상처를 주고 또 감정을 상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backfire effect, backfire 효과가 있다는 것을 헤아리고 너무 지나치게 상대방을 설복시키려고 하거나 어, 주장에 따라 가지고 어, 설득을 시키려고 하게 되면 backfire effect, 역류 효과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주의를 해서 말을 할 수 있는 센스를 가져야 된다. 그래서 완전하게 이런 어, 무의식적인 편견을 없앨 수가 없고 다만 그것을 줄여갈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무엇보다도 솔직하고 정중한 대화의 목표를 통해서 상대의 마음을 여는 것이 우선 매우 중요하다.
맞고 틀리고 증거 능력, 논증이 아니고 마음을 어떻게 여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이런 backfire effect, 역류 효과를 통해서 살펴보고 있는 것입니다.